비엔나 시내 주행을 하고 있습니다. 재밌네요. 렌트카 운전은 태어나서 처음 해봅니다. 한국에서도 렌트카는 안 몰아봤는데. 아, 할머니 멋지네. 그냥 멋진 차 타고. 프란체스카 여사 생가가 있는 그곳으로 왔습니다. 지금 이제 900m만 가면은 그 여사님의 생가를 만나러 갑니다. 저는 지금 프란체스카 여사의 생가가 있는 동네에 왔습니다. 이 차는 제가 렌트한 차량입니다. 이제 이 차는 내일 반납하고 새 차로 바꿔서 독일 거쳐서 스위스 거쳐서 프랑스, 이탈리아 이렇게 거쳐서 로마 그 다빈치 공항에 반납을 할 예정입니다. 차가 뭐 나쁘지 않더라고요. 괜찮습니다. 좀 비쌉니다. 그런데 이게 왜 비싸냐면 자동 변속기들이 좀 비싸더라고요. 수동 변속기를 빌리면 훨씬 저렴한데, 이게 수동이 정말 쉽지가 않아서 운전하기가. 자, 여기는 프란체스카 여사께서 태어나고 자라신 곳입니다. 고등학교 때까지 여기 계셨고요. 고등학교 졸업하고 프란체스카 여사의 집이 되게 잘 살았습니다. 그리고 아버지가 이제 기업을 하셨어요. 그래서 아버지가 가업을 이제 막내딸 프란체스카 여사에게 물려주려고 스코틀랜드, 영국이죠. 영국으로 유학을 보냅니다. 그래서 이제 프란체스카 여사는 이제 이 동네에서 어쨌든 나고 자랐는데, 저는 잘 모르겠어요. 지금 오스트리아 비엔나에 정말 많은 한국인들이 와서 관광을 하죠. 그런데 그 한국인들 중에 이 프란체스카 여사, 대한민국 국모에 이 생가에 방문하는 사람이 거의 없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. 사실 대한민국의 국모가 프란체스카 여사다라는 것을 아는 국민도 거의 없고, 그분이 오스트리아 비엔나, 원래 여기는 비엔나는 아니었어요. 나중에 비엔나에 편입이 됩니다. 그래서 그 당시는 비엔나는 아니었지만 어쨌든 지금은 비엔나입니다. 여기가 바로 프란체스카 여사의 생가가 있는 그 거리입니다. 근데 정말 이상하지 않으세요? 왜 우리는 모르는 걸까요? 그리고 왜 우리는 국모를 명성황후로 알고 있는 걸까요? 우리는 조선시대 사람들이 아닌데. 아, 조선이 아직 남아있네요. 그 한반도 북쪽에 북조선이라고 있죠. 조선인민민주주의공화국. 거기는 이씨조선이 아니고 김씨조선이죠.
도대체 무슨 의도가 숨겨져 있는 걸까요? 좀 소름 끼치지 않습니까? 자, 제가 이렇게 역사적인 장소에 왔고요. 부디 대한민국 국민들이 오스트리아 비엔나 관광을 진짜 어마어마하게 하는데, 부디 여기가 대한민국의 관광 코스가 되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. 진짜 마음 같아서는 제가 이 집을 사고 싶네요. 여기 51번지거든요. 여기 지금 53번지고, 여기를 사서 내가 여행사를 차려서 여기를 진짜 여행지로 만들고 싶어. 여기입니다. 51번지. 여기가 대한민국 국모가 태어나고 자라신 집입니다. 그런데 안타까운 점은 이 귀한 곳에 대한민국의 흔적이 하나도 없습니다. 하다못해 저기 옆에다 뭐 작은 태극기, 그 다음에 프란체스카 여사 사진 이런 거라도 붙어 있어야 되는데 아무것도 없어요. 저기가 만약에 공산주의 독립운동가, 그들은 대한민국을 위해서, 우리 한민족을 위해서 그 독립투쟁을 한 게 아니죠. 그들은 대한민국을 일제로부터 해방시키고 독립시킨 다음에 대한민국을 이제 소련의 위성국가, 공산주의 국가, 소련을 부모 국가로 삼는, 그 처음에 북한이 그랬잖아요. 뭐 정율성이라든지 김원봉이라든지 이런 공산주의 운동가였다라면 <laughs> 북조선 건국에 이바지한 뭐 그런 또 공산주의 운동가였다면, 어쩌면 이 생가터는 오스트리아 비엔나 관광을 온 한국인들이 무조건 들러야 되는 그런 성지가 되지 않았을까, 그런 생각도 해봅니다. 정말 제가 할 일이 참 많다라는 걸 또 한번 느끼고요. 정말 나중에 이런 걸 뭐 다큐멘터리로 좀 만들고 싶은 마음도 있고, 뭐 책 작업도 하고, 그렇게 해서 누군가는 맞서 싸워야죠. 문화적으로 맞서 싸워야 됩니다. 정말 저들은 거대한 세력이지만 그 거대한 세력 앞에 아무도 돌을 던지지 않는다면 그냥 그대로 끝나는 거죠. 제가 미약하지만 끝없이 이런 식으로 돌을 한번 던져 보겠습니다. 오스트리아 오길 정말 잘한 것 같아요. 여기가 다 프란체스카 여사가 뛰어놀던 곳 아니겠습니까? 뭐 공부도 열심히 하시고 그러던 곳이죠. 참 동네가 참 예쁘고 좋습니다.
유럽의 시골 동네는 저도 처음 걸어보거든요. 정말 생각했던 것처럼 정말 예쁘네요. 영화에 나오는 딱 그 모습인 것 같아요. 야, 여기 오솔길이 있네. 프란체스카 여사가 이 길을 정말 엄청 많이 다니셨을 것 같아요. 야, 이 오솔길 정말 좋습니다. 프란체스카 여사는 그 당시에 유럽 최고, 그러니까 세계 최고의 엘리트 여성이었다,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런 엘리트 여성이었기 때문에 이승만 대통령을 정말 충실히 보좌해서 대한민국 건국 대통령으로서 정말 부족함이 없게 내조를 하신 거죠. 외조도 조금 조금씩 하셨고. 야, 진짜 좋다. 여기 옆에는 공사 중인데요. 와, <laughs> 영화에서 보던 <laughs> 너무 멋있다. 와, 아까 보니까 연인들이 손잡고 한 커플씩 여기 왔다 갔다 하더라고요. 되게 보기 좋았습니다. 오스트리아 한국문화회관을 찾아가고 있습니다. 옆에는 놀이터고요. 아까 프란체스카 도너리 여사 그 생가, 거기서 주차딱지 하나 크게 뗐는데 여기도 그냥 주차딱지를 뗄 것 같은 기분입니다. 브런치하우스 이쪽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. 장미가 예쁘네요. 정지용, 김소월, 한용운, 윤동주.
이게 전부인 것 같습니다. 사실 프란체스카 여사 기념관이 있다고 해서 왔는데 글쎄요, 없는 것 같습니다. 물론 사전에 저도 정보를 알아봤는데 처음에는 만들었는데 지금은 없어졌다, 이런 얘기도 있고 정확히 잘 모르겠네요.